파뿌리 24.
24시간 동안 김치 대 치즈,
와, 매콤된 느낌?
궁합 좋기로 소문난 음식들의 대결.
오늘 선정 게임은 간지럼 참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간지럼 참기에 조금은 일가견이 있습니다.
오늘 약간 느낌 좋아요. 오늘 제가 약간 감각이 둔합니다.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표정이 변하면 지는 겁니다.
오.
준비 시작!
뭐야? 아, 아파요. 아, 아파. 갈비뼈를 무슨. 아, 오늘 감각 둔한데.
저는 돌입니다.
준비 시작! 진렬이 승리!
예!
김치 대 치즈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도 한국인 하면 김치 아니겠습니까?
아, 저는 또 치즈 덕후인데 <laughs> 정말 좋네요 오늘.
아, 오늘 첫 끼부터 진수성찬이네.
새삼 느낍니다. 노랭이가 제작비를 좀 썼구나.
아, 우와.
이야. 우와, 밥보다 치즈가 더 많아요.
저도 밥보다 김치가 더 많습니다. 이 치즈에는 없는 응? 김치 알싸함 그것이 있습니다.
김치에는 없는 소프트함이 또 있거든요.
오, 그 소프트함 이 친구로 대신하겠습니다. 계란 후라이. 엄마의 보살핌. 진짜 엄마가 안아주는 줄 알았어요.
먹방을 담백하게 해야지. 아! 입안에서 그 치즈가 이야 이야 이야.
정말 담백한 맛평가네요. <laughs> 자, 그럼 먹방 화끈해야지.
김치볶음밥이 뭔가 <laughs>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아, 너무 맛있. 아삭아삭합니다. 아주 그냥. 오.
아이고, 이게 지금 보니까는 밥하고 김치밖에 없네.
새우는 부럽습니다.
야, 요 새우. 진정한 치즈 덕후라면 새우 꼬리까지 먹어야 됩니다.
와,
조개, 오징어, 버섯.
와.
새우와 오징어를 같이.
그래도 계란만 있어도 충분해요. 계란이 더 맛있어. 김치!
아, 치즈하고 해산물 궁합 좋네. 우와. 치즈! 아!
김치와 부침가루, 고추, 고기, 오징어.
피자 치즈, 케첩, 햄, 식빵, 옥수수.
자, 이 재료들이 보이십니까?
뭘 만들어야 될지 바로 감이 오는군요.
한쪽은 김치전, 한쪽은 피자 토스트를 만들게 될 건데 게임을 통해 지는 사람은 재료를 하나씩 빼게 될 것입니다.
아, 그냥 쿠킹 영상이 아니었단 말인가?
나 이거 빠지면 끝인데요. <laughs>
나 이거 없으면 어떻게 먹어?
하나씩 걸어주시죠.
그러면 가장 리스크가 적은 옥수수로 간다.
그럼 난 고추.
첫 번째 대결, 가사 듣고 노래 맞히기입니다.
오,
제가 불러드리는 가사를 듣고 노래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제발 아는 노래, 제발 아는 노래.
지켜줄게 옥수수.
길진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정답! 김경호의 와인.
땡!
정답 얀. 그래서 그대는.
땡!
아, 정답! 소찬휘의 Tears.
정답!
맞네.
길진 않을 거야.
맞네.
고추는 압수입니다.
안돼. 별로 아쉽지 않아요. 거의 뭐 버리는 패였습니다.
와, 강호이 콘치즈 확정.
두 번째 재료 걸어주시죠.
와, 큰 거 걸었냐. 오징어.
본인을 이렇게 꺼내도 돼요?
제가 보여드리는 초성을 보고 영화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영화.
영화 잘 모르는데.
자!
정답! 과거 붙다 안녕.
땡!
정답 고고 바다 안녕.
땡! 힌트, 한국 영화입니다.
한국 영화.
첫 번째 글자가 국입니다.
국?
정답! 국가 부도의 날!
정답!
와! 오징어야!
진렬이 김치전 부도 나겠다.
와, 넣을 게 없어.
오징어 압수입니다. 다음 음식 걸어주시죠.
되게 가벼운 것 같지만 중요한 친구, 소스입니다.
난 인생을 걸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 솔직히 2판 4판이야.
요번 문제도 초성을 보고 영화 제목을 맞히시면 됩니다.
제발 진짜 아는 거 제발 선생님 하면.
자!
정답! 쥬라기 공원.
정답!
제발 고기만 <laughs> 살려주세요.
식빵.
와, 큰일 났다. 이거는 지켜야 되는데.
마지막 문제입니다. 초성 대결 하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단어를 대시면 됩니다.
어휘력 싸움.
식빵만 지키면 돼. 여태까지 잘해왔잖아. 가위바위보.
먼저 하십시오.
자, 제시어는 기역, 치읓.
고추, 김치, 관찰, 기침.
강철, 개찰, 고창,
3, 2,
공차.
이런 거 되나요? 이거 되나요?
한자로도 보면 있을 겁니다.
인정합니다.
예.
아, 경찰.
3, 2, 1.
공추.
공추가 뭐죠?
공중격추.
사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제발 있어라. 더 이상 떠오르는 게 없어.
뭐 있긴 있습니다.
아, 있다잖아요.
거창.
3, 2, 1, 땡!
잠깐, 예, 잠깐 기다려보세요. 안 돼! 안 돼! 내 인생을 걸었는데 김치마저 뺏어가는 건 아니죠?
음식 다 뺏긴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감을 꼭 물어야 됩니까?
지금부터 이제 피자 토스트를.
현재 시간 저녁 7시 반.
와, 풀 세팅 피자 토스트. 이런 건 진짜 제과점에서 살려고 해도 비쌉니다.
정말 부럽네요. 이게 오늘 내 저녁이라고?
솔직히 저도 이렇게 될 거라 예상을 못했습니다.
<laughs> 저도요.
불쌍해서 밥이라도 제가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래도
점심도 저녁도 다 김치볶음밥을 먹네요.
이번에는 김치밥이야 이 친구야.
이야. 우와.
와, 치즈가 살아있어.
오! 진짜 맛있다.
치즈가 진짜 많다. 뭘 다 때려 먹었어요?
점심 때 치즈와 밥의 조합을 먹었는데 저녁에 치즈랑 빵의 조합도 진짜
<laughs> 치즈의 끝판왕이네 거의. 저 옥수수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우와. 아, 뜨거워.
오! 아, 이게 진짜 코리안 푸드 아이가. 이거만 있으면 아무것도 부럽지 않아요.
우와.
와, 고기보다 맛있어요. 아까 놓친 삼겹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솔직히 생각 안 난다면 거짓말인데 <laughs> 맛있어요. 나쁘지 않아. 깍두기도 있다 이 말입니다. 입맛 따라. 아까는 배추김치, 이번엔 깍두기.
저는 이 안에 들어간 재료가 이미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아, 삼겹살 땡기네.
아, 요거 제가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요거 한 입 당신 드리겠습니다.
와, 와,
아, 저요?
이야.
아, 그걸 네가 먹다니. 아, 부러워.
현재 시간 12시. 저는 치즈 볶기.
저는 전통의 김치라면
네, 요걸 들고 야식 먹기 좋은 곳으로.
정말 좋은 장소가 있긴 하죠.
역시 야식은 거기서 먹어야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아, 잠시만. 뭐야? 세 명 다 왔네?
뭐 하고 있었노?
아니, 잠깐. 대표 세 명이 다 와.
아, 이상한 거 보고 있나 아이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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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뭐야?
뭐야 저거?
잠깐만.
갈색이 많아. 와, 라면과 치즈의 완벽한 만남.
라면과 김치의 환상궁합 김치찌개 라면입니다.
아, 대체 오늘 라면은 왜 먹는 거야?
아우, 맛있나요? 이 집 아니면 라면이 맛이 없다.
나 지금 다이어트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맛있나봐.
그러니까. 아우, 김치.
와, 다이어트 때문에 뭘 제대로 못 먹었을 텐데.
같이 먹읍시다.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요, 안 먹어.
아, 이제 한 입만 먹어봐요.
선생님, 이거 한번 보세요. 대리만족으로 한번 느껴보세요.
와.
우와.
국물 없는 라면이 취향이 아니구나. 그럼 이건 어때요?
우와.
어때요?
안 먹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먹는다고!
아, 돌려주세요, 그러면.
안 먹는다니까요. <laughs>
<laughs> 형님, 돌려주세요.
어.
돌려주셔도 됩니다. 아! 우와, 멸치. 어떻습니까?
안 먹는다고 했잖아요.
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어. 김치,
뭐예요?
치즈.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간 햄버거군요.
완벽한 아침 식사지 않습니까?
야, 이건 치즈 스틱인가요? 그건 너무 호화로운 거 아닙니까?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김치찌개 <laughs> 비쌉니다.
와!
고기가 좀 듬뿍 들어가 있네.
뭐야 이거 고기. 와, 이거.
차돌박이가 들어간 김치.
카스톤이네.
와, 대박. 카스톨 여기 넣는다고?
Good morning.
어우, <laughs> 와, 이 건더기 봐라 이거. 우와.
우와. 야, 저것이 바로 한국인으로 태어난 이유.
우와.
아, 근데 저건 진짜 맛있겠다.
눈물 난다.
<laughs>
와. 치즈. 당초에 끊어지질 않는구만. 치즈처럼 부드러운 두부가 있습니다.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치즈스틱은 처음 먹는데.
<laughs> 오!
짭조름하다. 서양권에서는 이런 걸 매일 아침마다 먹는 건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우엉조림 같은 게 아닐까. <laughs>
아, 미국 우엉 맛있네. 우엉.
찌개랑만 먹으니까 심심합니다. 김치 꺼내겠습니다. 식감이 다르거든요. 찌개김치와 전혀 다른 아삭한 식감. 찌개김치도 입안에서 아삭함과 물렁함이 막 춤입니다. 어우, 치즈가 또 늘어나? 안 되겠다.
와, 찌개에다가 밥을 만다고?
이게 또 별미거든요. 아, 이 두부까지 부숴가지고 무와 함께.
우와!
아, 국밥 뺨치네요, 진짜.
어우.
현재 시간 2시 19분 챌린지가 종료됐습니다. 아마 요번에 아마 확실하게 느꼈을 거예요. 치즈가 더욱 맛있다는 것을.
사실 치즈가 부러울 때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승자는 김치, 김치!
노랭이는 김치인가요? 치즈인가요?
저는 김치가 들어간 피자가 좋습니다.